우와, 맛있겠다. 음, 냠, 냠, 냠. 진짜 맛있다. 어디 보자. 나도 한 개 먹어야지. 엄마, 맛있으세요? 응, 맛있지. 우와, 엄마, 엄마, 나 햄버거 사줘. 알겠어. 햄버거 하나, 감자튀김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요. 감사합니다. 자, 여기 뭐 받으렴. 우와, 맛있게 먹어야지. 어디 보자. 그리고 감자튀김에 케첩을 바르고 이제 나도 먹어볼까? 응? 우와, 맛있다, 맛있어. 엄마, 나 감자튀김도. 네, 응, 알겠어. 감자튀김 하나 주세요. 여기요. 고맙습니다. 여기 민하야 먹으렴. 우와, 고마워요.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냠냠냠냠. 우와, 맛있겠다. 냠냠. 우와. 히. 냠냠냠냠. 음. 민하야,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이따가 친구들과 노래 공연 가는데 거기에서 방귀 마려우면 어떡해? 화장실도 없는데. 에이, 괜찮아요. 우와! 맛있겠다. 음. 괜찮을까? 우리 하민이 이따 노래 공연장에서 방귀 마려우면 안 되는데. 우와, 엄마! 나 저것도 먹을래. 우와. 우와. 음. 응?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하민아? 그러다 너 진짜 이따가, 그러다 너 진짜 노래 이따, 그러다 너 진짜 이따가 노래 공연장에서 방귀 마려워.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이제 그만 먹어. 싫어, 싫어. 너 진짜 방귀. 이따가 친구들이랑 노래 공연장 보러 가는데 너 진짜 방귀 마려운다. 너무 많이 먹으면 싫어. 피자 2개 주세요. 알겠습니다. 여기요. 우와. 음. 헐, 하민이 진짜 이따가 친구들이랑 노래 공연장 가는데 진짜 방귀 마려울 것 같은데 우리 하민이 이따가 너무 많이 먹어서 괜찮다니까. 그래, 알겠어. 화장실도 없는데 괜찮을까? 어? 시간 됐다. 자, 자, 이, 하미, 민하야. 이제 친구들이랑 노래 공연장 갈 시간 다 됐거든. 엄마는 집에 갈 테니까 친구들이랑 잘 가. 네, 엄마. 나도 어서 집에 가겠다. 우와, 친구들이랑 어서 노래 공연장 가야지.
와, 다 왔다. 노래 공연장. 민하야, 어서 자리에 앉자. 그래. 와, 가자. 노래 공연장 되게 설렌다. 우와, 진짜 재밌겠다. 다른 사람들도 오기 시작했다. 우와, 사람들 되게 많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어린이 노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와, 와! 사람들이 모두 소리 질렀다. 동글동글 왕감자 대 홍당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먹겠죠. 이하 감자 감자 왕감자. 와, 노래 되게 잘 부른다, 언니. 와! 그때 갑자기 방귀가 마려워졌다. 와! 갑자기 방귀가 마렵네. 화장실도 없는데. 아, 어떡하지? 화장실이 없는데. 아까 외식장에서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아, 살짝 끌까? 참자. 여기서 끼면 다들 난리 날 수도 있어. 꼬마야, 너 표정이 좀 이상해. 어디 아파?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 알겠어.
햇살 받은 왕감자 대홍단 감자 앞골 뒷골 산골에 많이 심었죠. 이하 감자 감자 왕감자. 와, 사람들이 모두 소리 질렀다. 와, 노래 되게 잘 부른다. 아, 더는 못 참아. 끼어야겠다. 결국 노래 공연장에서 방귀를 뀌어버렸다. 어머, 이게 무슨 냄새지? 어디선가 이상한 냄새가 나네. 아, 진짜 노래 공연하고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냄새야? 그러니까 냄새 지독하다. 아, 누군가 방귀 꼈나? 방귀 냄새가 나. 으아! 노래하는 사람도 갑자기 방귀 냄새를 맡았다. 아, 이게 무슨 냄새야? 노래를 잘 부를 수 없어. 방귀 냄새 때문에. 누가 도대체 방귀 꼈어? 안 돼, 어서 부르자. 정말 정말 좋아요. 많이 심었죠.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냄새야? 그러니까 아, 냄새. 아, 무슨 냄새지? 그러니까 아, 또 방귀 신호가. 으아하! 방귀 냄새가 더 나는 것 같아. 너무 지독해. 어, 냄새 너무 지독해. 안 되겠다. 으아. 코 막고 입으로 숨 쉬어야겠다. 뭐야, 코 막아도 소용없잖아. 뚫고 들어오고 있어, 방귀 냄새가 내 콧속을. 윽서 끝내. 무슨 냄새야? 아니, 도대체 무슨 냄새야? 아니, 그러니까 누가 도대체 방귀 낀 거지? 나 아닌데. 내가 좀 심했나? 하, 이따 노래 끝나고 내가 솔직하게 얘기해야겠다. 내가 너무 심했나 봐.
호박 마늘 왕감자 대 홍당 감자. 장군님 사랑 속에 북녀들었죠. 이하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 북녀들었죠. 왕감자. 와, 노래 잘 부른다. 사람들이 막 박수 쳐줬다. 와! 와, 노래 진짜 잘 부른다, 저 누나. 와, 나도 가수 되고 싶다. 와, 짝짝짝. 이제 휴. 아까 그 냄새 뭐였지? 그니까 아까 그 냄새 뭐였지? 그니까 아까 그 이상한 냄새는 뭐였지? 그니까 어서 솔직하게 말하자. 이제 노래가 끝났으니까. 저기요, 아까 공연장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 이유는 제가 방귀 꼈어요. 아니, 공연장에서 방귀 뀌면 어떡해. 참았어야지. 아니, 민하, 너가 낀 거였어? 휴, 어쩐지 이상한 냄새가 나든가 했다. 사람들이 막 소리 질렀다. 여기는 공연장인데 참았어야 될 거 아니야? 왜 방귀를 끼니? 아, 너 때문에 방귀 냄새 지독해서 숨 막힐 뻔했잖아. 너 때문이잖아, 이게 다. 죄송해요. 아, 후회돼. 다음부터 음식 아주 적당히 먹어야겠다. 어머, 거기 꼬마, 너가 낀 거였어?
어쩐지 아까 이상한 냄새가 나더라 했다. 죄송해요. 아무튼 이제 노래가 끝났으니까 모두 집에 가세요. 꼬마야, 너 노래 되게 잘 불렀다. 너도 수고 많았다. 너희 불렀나? 네, 어서 가자. 모두 집으로 가기 시작했다. 너 아까 왜 방귀 뀌었어? 참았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는 화장실도 없는데. 그러니까. 아, 그게 더 이상 못 참겠어서 결국 끼어버렸어. 아까 나 음식 많이 먹었어. 음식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 그래? 다음부턴 음식 아주 적당히 먹어. 그러니까 너 때문에 진짜 숨막혀 죽을 뻔했어. 방귀 냄새 너무 지독해서. 다음엔 꼭 그래. 응, 알겠어. 음, 으, 근데 또 신호가. 으아, 그래? 어떡하지? 어, 저기 아무도 없는 데서 껴. 좋을 것 같아. 어서, 알겠어. 어, 친구들 앞에서 방귀 끼기 전에 어서 아무도 없는 데서 껴야겠다. 휴, 여긴 사람이 없네. 휴, 시원하다. 휴, 이제 가자. 그래, 좋아. 얘들아, 우리 집에서 놀까? 그래, 좋아. 가자. 그렇게 해서 집으로 가고 있었다. 미나의 집으로. 여러분, 여기까지 먹방하는 은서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